이름, 한문 뜻,
한동희, 동력동 빛날희.
생년월일,
1999년 6월 1일, 키 182, 조용한 성격인가?
키, 성격. 맞아요?
모르겠어요. 그냥 차분한 성격?
<laughs> 등번호.
25번.
고른 이유?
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달아가지고 프로 와서도 쭉 달고 있네요. 어쩌다 보니까.
가장 친한 선배.
가장 친한 선배요? 가장 친한 선배 너무 많은데 한 명만 골라야 돼요? 은퇴한 병헌이 형.
한번 상대해보고 싶은 선수.
딱히 없는데. 디그로.
별명은?
모르겠어요.
알잖아요.
<laughs> 모르겠는데요.
굉장히 많은 걸로.
곰돌이? 곰돌이?
곰돌이.
네.
롤모델.
대호 선배님.
평소 취미?
요즘은 뭐 골프?
루틴이 있다면?
루틴이 그냥 뭐 항상 일어나는 시간 비슷하고 나와서 하는 운동 비슷하고, 네. 하루가 비슷한 것 같아요.
좋아하는 스포츠 스타.
이대호. <laughs> 어릴 때부터 좋아했으니까.
추천 드라마나 영화.
오징어 게임.
봤어요, 다?
아니요, 다 못 봤어요. 3화까지 봐가지고.
카페에서 주로 시키는 음료.
아이스 아메리카노.
내가 가장 멋있어 보일 때.
야구할 때?
평소 잠드는 시간.
보통 홈 경기 때는 1시간에 자고 원정 때도 2시간에 자는 것 같아요.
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.
작년에 그거 역전 3런 쳤을 때 최준용.
내 원정 룸메이트. 가장 최근에 들었던 칭찬.
와, 진짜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원정 갔다 왔을 때 고생했다. 네.
<laughs> 귀엽다가 좋아요? 멋있다가 좋아요? 잘생겼다가 좋아요?
셋 다 좋죠. <laughs> 불릴 수만 있으면.
<laughs> 우문현답이었다.
네.
야수가 된 이유.
야구 시작할 때부터 내야수를 해가지고, 네, 그러다가 지금까지 왔습니다.
투수 해볼 생각 없었어요?
하고 싶었는데 안 시켜주더라고요. 키가 작아가지고 중학교 때까지.
팀에서 가장 사투리가 심하다고 생각하는 사람.
훈이 선배님?
주로 무슨 말이에요?
약간 억양이 좀 센 것 같아요. 아산 스타일이어가지고.
1시간 동안 최준용 노래 듣기 대 1시간 동안 철학 강의 듣기.
1시간 동안 철학 강의 듣기.
왜요?
네? 하도 노래를 많이 불러가지고 이제는 철학 강의 듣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못 먹는 음식.
쑥? 쑥갓?
좌우명.
<laughs> 계속 편집해주세요.
아니요?
안 해줘요? 좌우명? 언젠간 된다. 네.
동이는 고기를 찢는다에 대한 생각은?
찢는 게 아니고 그냥 먹는 거죠. <laughs> 먹는 거죠. 네.
동이는 고기를 <laughs> 부신다에 대한 생각은?
아니, 먹는 거라니까요. 부시진 않죠. 네.
핸드폰 기종.
아이폰 12 프로맥스.
아침잠 대 아침밥.
둘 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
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은?
알람 끄는 거.
아, 그쵸. 알람 꺼야지.
<laughs> 네.
집에 불 났을 때 딱 한 가지만 들고 나올 수 있다면?
한 가지만 들고 나올 수 있다면 차키.
아, 자기.
네.
지금 생각나는 사람 이름.
민병헌. <laughs>
야구 선수로서 내 장점은?
힘이 좋다.
징크스가 있는지.
징크스는 따로 없는데 승민이 형이 만들어가지고 승민이 형이 제 귀를 만지는 게 됐어요. 갑자기.
넘어갔나요?
맨날 아침마다 하거든요.
그게 구승민 선수의 루틴이에요?
네, 그게 징크스가 되어버렸습니다.
<laughs> 지금 갖고 있는 고민.
그냥 야구에 대한 고민? 잘하고 싶다? <laughs> 네.
신체 중 가장 자신 있는 곳.
귀?
나.
귀를 하도 만지니까. <laughs> 귀.
아, 그건 무슨 매력이죠?
모르겠어요.
야구 선수를 안 했다면 하고 싶은 직업.
아마 경찰이 되어 있지 않을까.
오, 아버님 따라.
네, 야구를 하기 전에, 야구를 알기 전에.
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.
그냥 어디든 멀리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그냥 앉아있는 시간 보내기.
제일 좋아하는 고기 종류.
전 소고기 좋아하죠. 살치살.
갑자기 100만 원이 생긴다면?
안 쓸 것 같은데.
이대호 선수에게 한마디.
사랑합니다. <laughs>
엄마 닮았는지 아빠 닮았는지.
반반 닮은 것 같아요.
조금 더 닮은 사람은?
엄마?
이상형.
이상형? 야, 이거 뭐라 얘기해야 되지? 마음이 맞는 사람이 중요하죠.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됩니다.
한 명만 구할 수 있다면 전준우 대 김재유.
에? 재유 형이라고요? 준우 선배님 구해야죠. <laughs>
<laughs> 왜 고민은 좀 다시 고민하는 척 해주세요.
네?
<laughs> 전준우 대 김재유.
준우 선배님 구하겠습니다. 저는 재유 형 수영을 잘할 것 같아서.
아, 잘할 거.
<laughs> 잘할 것 같아서.
같이 퇴근하길래 친한 줄 알았는데.
아, 친하죠. 친한데 그래도 선배님이 나이가 많으시니까 먼저 구해놓고 다시 들어가야죠.
오, 다시 들어가.
<laughs>
<laughs> 재유 선수가 이거 꼭 봤으면 좋겠네요.
재유 형은 좀 젊으니까 그래도 버틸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.
롯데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.
한국 시리즈 우승.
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한마디.
앞으로도 <laughs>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고 꼭 한국 시리즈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